뭐야?
뭐야, 누구 갔는데?
아, 내 반가.
우리 고인물님 죽었다 야.
셋이만.
왜 오야?
5시 누구 늦었다 이거.
이거 누구 늦었는데? 여기 네모 하나 누가 안 먹었는데?
착각을 했네요.
예?
나도 빨리 엘든링 하고
근데 그 라마님이 그만두실 정도면 엘든링 시작 안 하길 잘했다.
근데 뭔가 다르긴 해요.
플레임을 아예 안 했구나.
너무 이렇게 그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한 명 더 있잖아.
아니 근데 난 솔직히 말할까? 엘든링의 난이도 보고 좀 실망했어.
지금 얘기하네.
나는 엘든링의 난이도를 보고 하고 싶다는 생각이 살짝은 안 들더라. 너무 허접해서.
왜?
난이도가 너무 쉬워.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.
마법으로.
그러니까 나에게 그런 욕구를 일으켜주지 않달까?
아니 근데 난이도는 본인이 정하는 거야.
아니야! 근데 뭔가 시간 날리는 것 같아 나. <laughs> 다른 사람들은 그 딸깍딸깍 발가락으로 막 하고 있는데 나 혼자 이겨야 한다. 그 느낌이잖아. 아니 솔직히 말해봐요. 다른 사람들은 그냥 뭐 그냥 다른 사람들 다 자동차 타고 가고 있는데 나 혼자 천리행궁하는 느낌이야.
야 근데 트리가드 8시간은 진짜 힘들었겠다.
아니 맞잖아. 천리행궁하고서 야 누가 자동 뭐야 택시 타고 안 가래? 이렇게 웃는 것 같아. 비웃는 것 같아 옆에서.
다른 사람들
그냥 야 왜 택시 안 타고 가? 옆에 택시 있는데 걸어서 가네 멍청한 놈 뭐 이러는 것 같아.
치토스 들고
존내 약 올려. 그러니까 여기 원신 지나간다 이렇게.
저희 지금 2.1버블.
벽에 붙어가지고.
오케이 3버블 언제?
3버블 금방 타요. 잠시만요.
콜라는 진짜 개꿀 빤다. 저런 말 안 해도 되잖아.
아니 근데 나도 지속 딜러들은 원래 뭐 버블 달라 이런 말 안 해.
저희 3버블 있어요. 드릴게요.
네.
꼭 딜 안 나온 사람들이 버블 버블 거려.
잠깐 들어갔어요.
무력.
나 9시다.
나 6시다.
나 1시?
여기 하나 없다.
위에 먹어, 빨리 먹어. 아! 뭐야 누구 갔는데?
우리 고인물님 죽었다 야.
아니 7시에 또.
분명히 진짜 없어.
근데 좀 늦게 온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11시랑 1시랑 그러니까 6시랑 1시랑 늦게 먹은 것 같아.
12시에 늦게 먹었어.
아 산수 이슈.
아 산수 이슈였어?
아니 산수도 이슈가 생기는구나.
내려가다가 올라오시더라고.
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이번 파티는 MVP 잘 안 뜨겠다. 오케이.
조금 아쉬운데?
벌써 견제를.
감각이 좋긴 하죠?
아, 창술사 한 명 없어서 파괴가 딸리나?
아니 디붕인데 뭔 소리예요?
디붕이 없잖아.
아 디붕이가 없다 그러십니까? 아 맞네.
죽어서 그래.
아니 근데 라마님이 오는 날만 왠지 뜨더라고.
아, 되긴 해, 여러분. 되긴 함.
아
<laughs> 잔열 메이커.
얼굴만 하시.
어허 음해야 하지마.
<laughs> 난 좀 좋아.
모함이야 모함. 너 좋다고 해놓고 나중에 개빡센 레이드 나오면은 너 안 부르려 그러지 일부러.
아니 형 저는 좋죠. 근데 공대장님이 부르시는 거니까 이런 거는.
<laughs>
<laughs> 저는 뭐 하차는 일개 공대원. 저번 주에 MVP 뜨긴 했습니다 여기서.
오.
네.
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야. 그때 진짜 라마가 나 암살해가지고 그런 거였지. 아, 씨, 암살만 안 당했어.
나이스. 이거 여기 60줄이에요.
네.
오케이.
빠르다.
아, 또 오네.
또 한다.
무력.
구슬.
무력 무력.
6시.
느낌 좀 보세요.
검정색 어딨지?
이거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됐고 여기.
무력화 클리어.
오케이, good. 맞추기만 하면 돼요.
오케이, 다 끝.
3시만.
왜 오야?
어? 아니 레이저 전에 죽었는데?
바로 뭐
또야!
그 구슬이 아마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.
구슬
나 12시.
구슬게요.
아, 보라 구슬에 죽었다.
아, 좀
없는데?
네, 보라 구슬이 하나
12시 뭐 남는 거 없나?
어, 씨.
아, 죄송합니다.
뭐야, 누구 또 죽었는데?
아이고, 살 사람은 살아야지.
아니, <laughs> 아니 라마님 계시면 되게 스펙타클해져.
진짜.
자기 위치만 정해보죠. 나 네모 4, 5, 6.
오케이, 1시 말아보.
6시였나?
나 7, 8, 9.
이거 내부 잠깐만 캡잭이 없잖아.
아, 그렇네.
성태가 해야 돼.
내가 해야 되나?
뭐 플레임 교수님이니까 믿어도 되겠지.
아,
나 안 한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뭐 되겠지?
밑밥 까는 거 보니까 한번 못할 것 같은데.
아니 그러면 얍얍님이 한번 하실래요?
안 돼. 성태 안 돼. 쟤 다 까먹었어, 안 돼. 별.
아, 맞다. 별딜러 없네.
했어.
조졌다 이거. 별딜러 누가 할 거야?
플레임님이 하는 게.
아, 그럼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맞아. 잘하시잖아 플레임님 이거.
남의 거 깨면 안 됩니다. 그 얍얍 학생.
나 6마름 갈래.
아, 뭔 아드요. 이거 무조건 시정이야.
느낌 쎄하다.
아니 내
나를 못 믿어서가 아니라 그냥 여기 사람들을 못 믿어.
느낌 쎄. 시정 든다.
나도 시정 들었어.
난 여기서 아드 드는 거 사치라고 생각해. 이거 무조건이야.
벌써 느낌 쎄하다.
우리 사고가 많이 일어나서.
많이라고 할 수 없어. 100% 일어난다고 해야 돼.
이거
먹여요. 별.
이거 그냥 시정 먹자.
왜? 아니 왜 시정을 먹어? 못 들어갔어?
분명히
또 갔네 왜? 아!
이걸 쉽게 하네.
진짜야?
아, 이거 안 되는 사람 있냐?
검거 완료.
아무도 안 들었어.
오? 야, 이걸 다 버티네.
얼추 안 돼.
근성이 대단해.
그런 시정.
좋은 자세다.
올. 아드 검거 지렸다.
이제 별 한번 잘못 깨서 우리 죽을 거야.
안 돼.
느낌이 와.
파랑이니까 노란색 깨세요. 아, 쉣. 하. 어, 리퍼 죽었다. 이거 아무나 해야 돼. 누가 노란색 깨줘야 돼.
무슨 색 해야 된다고요?
노란색, 노란색,
노란색 깨야 돼. 노란색. 노란색 깨.
아니 이게 피명기가 기상기가 쿨이네.
노란색. 도와줄게 여기 좀 여기 도와줄게.
노란색, 노란색.
어? 두 개 깼다.
어? 아, 내 거 왜 깨? 아!
네모가 없어.
아, 누가 내 거 깼는데? 아니.
없어.
됐나요?
네모가 없어.
한 번은
노란색은 됐는데.
아니야, 내 거 깨지면서 동시에 깨진 거야 이거. 안 늦었어, 안 늦었어.
이론상 가능.
8개 밟아야 되잖아요.
가능해.
이론상
파리 파리.
세 명이서 깨?
안 되네.
세 명이서 한다고?
아, 세 명이면 어떻게 깨? 아이.
미안합니다.
빠리빠리 한 명 없어.
아니 죽어놓고 빨리 하고 있어.
젤리 형이 깼어, 젤리 형이. 젤리 형이 깼다고, 젤리 형이. 젤리 형이 안 떴잖아.
빨리.
레이저가 깼다고, 레이저.
여기 도와줄게.
노란색, 노란색.
근데 애초에 리퍼가 왜 죽은 거야?
아, 나 그 눈에 넘어져 버려가지고.
Oh shit!
눈에 다운.
그런 초보적인 실수를? 아, 요거 잘할 수 있어, 잘할 수 있어 우리. 흥분만 안 하면 돼요, 여러분. 흥분만 안 하면 돼요. 옵니다, 옵니다.
가운데 잘 깨줘. 가운데 잘해줘.
어디야? 파랑이니까 노랑 부셔, 노랑 부셔.
응.
어, 너 날라간다.
엔타임.
괜찮아, 괜찮아.
됐나?
어, 내 거 하나 어디 갔어?
어, 노랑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아래 하나. 누구야?
됐다, 됐다.
네모.
늦었다, 늦었다.
5시 누구 늦었다 이거.
이거 누구 늦었는데? 여기 네모 하나 누가 안 먹었는데?
착각을 했네요.
예?
아니 나만이 변함이 없어.
아, 오케이.
제가
아니,
9시를 자주 해서
아 저희가
한시 그럼 제가 갈까요? 1시 제가 갈게요. 오케이.
11시에 사람 없어요.
아레코가 그러니까
그 라마님 버스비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?
라마님 혹시 그 공팟에서 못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못하는 게 아니었을까?
아니 빠지기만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이거?
오해예요.
<laughs> 쌀먹하려고?
와, 열받네 진짜. 와, 팔찌 진짜 개꼴 받는다.
지금 몇 강이야? 지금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몇 강이야?
8강 한 사람 많아 지금.
상현아 너 9강 가자.
9강이 없어.
아니 세계 최초
아니 왜 억지로 9강을 만들어? 그건
해외에서도 막 형이 니 막
아니 근데 진짜 강선씨 이거 진짜 얘기 좀 할게요. 강선씨 저랑 얘기 좀 해요.
방제 영어로 적어.
VPN 써가지고 막 아니 9강 갈 생각 없어 상현아?
9강이 돼?
World number one 이렇게 방제 달아.
아니 9강이 되냐고. 안 되잖아.
다 사면 되잖아. 다 사면 되잖아.
아니 그게 아니라 아예 강화가 없다니까 그게.
막은 그렇긴 해.
업글이 안 된다고.
아, 안 돼?
니는 25강에서 지금 26강 할 수 있냐고.
아니 아예 안 되게 돼 있어 지금.
그래.
아 그래요?
아니 억지로 왜 26강을 만드냐고. 아,
효니님 세구빛 35 각하면 압축이 추가로 올라가서
아 그쵸.
아니, 나 지금 익스까지 포함해서
가능하지 않을까?
그쵸. 압축비 0.414 올라가죠. 진짜 기다려라.
이게 나오면 익스 할 필요 없잖아.
나 오늘도 내실 다진다.
아니 그거 전설 정화 때문에 하는 거예요?
열심히 한다 쟤.
그 전설 정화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?
아 그거 전설 정화는 먹어놓으면 좋잖아요. 왜냐면 이제 그 일리아칸 데뷔하려면 전설 정화 좋던데.
내실 뭐뭐 하시는데요?
근데 나 이제 거의 다 했어. 그 뭐야 로엔도 70% 했고 이것도 다 했고 이제.
저도 공대장님을 못 받아서 하겠습니다.
모험에서 그거 13강 가면 다 하시면은 정화로 넣었잖아요.
플레임님은 로엔 빨리 미셔야 돼.
근데 지금 다들 그 뭐야 고인물들은 다 하지 않았나? 라마님은 지금 뭐예요? 그 내실 얼마나 하셨어요?
저 모험에서 all 100입니다.
이거 봐.
로엔도 100이에요.
로엔?
이게 이렇게 고인물들은 다 이미 이렇게 됐다니까.
어, 할 수 있어.
내실 하나만큼 기똥차구나.
코나 같은 거.
그거 하나만큼은.